바른독해 십육, 오 번 지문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주제는 음, 개기일식 동안 태양을 정면으로 안 된다. 그 이유. 첫 번째 문장 한글로 먼저 내용 숙지하고 갈게요. 자, 개기일식 동안, 개기일식은 음, 상식. 완전히 달이 해를 가림. 근데 이 동안에, 이게 진행되는 동안에 그럼 해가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데 조금씩 촉, 촉, 촉 이렇게 가지고 완전히 가려지잖아요. 자, 이 동안 너는 태양을 정면으로 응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 자, 왜냐? 왜요? 태양이 달에 의해서 자, 부분적으로 가려지더라도 태양 광선은 여전히 당신의 시력에 영구적인 손상을 줄 수 있다. 아, 그래서 또 사실이 있는데 당신이 먼저 보호 안경을 쓰지 않고서는 태양을 안전하게 응시할 수 없다는 그런 사실이 있답니다. 왜? 태양 에너지가 너무 강렬해서 아, 너희의 망막을 태워서 구멍을 내버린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보호 안경을 써야 되고 망막을 태워, 태우니까 그렇대요. 그러니까 벗을 수 있을 때는 언제다? 태양이 완전히 달에 의해서 가려졌을 때만 벗을 수 있대요. 그럼 그렇다면 태양은 왜 그렇게 위험할까에 대한 설명을 쭉 이어나갈게요. 자, 햇빛이 사람 눈에 들어가면 눈알을 이제 그려볼까? 수정체는 눈 뒤쪽에 위치한 망막 위에 자, 그것에 초점을 요, 요렇게 요렇게 맞춰요. 음, 그래서 이 망막은 빛의 존재를 감지하고 그에 대한 정보를 뇌에 전달함으로써 우리가 볼 수 있게 한다. 이, 근데 이 과정은 요 햇빛 아래 돋보기를 놓는 것과 비슷하다. 이렇게 돋보기를 놓으면 빛이 이렇게 집중돼가지고 여기 막 종이 태우는 이런 실험 해본 적이 있겠지? 네. 빛이 작은 한 지점에 집중될 것이다. 자, 그것은 종이를 태울 수도 있다. 당신의 눈의 수정체도 태양을 직접 볼 때 비슷한 효과, 앞에서 말한 돋보기와 같은 효과를 낼 것이다.
이렇게 내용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지점에 집중되고 종이를 태울 수 있으니까 우리의 망막에 빵꾸냄, 빵꾸를 낸다. 그러면서 영어로 가겠습니다. During a total solar eclipse, 개기일식 동안 그것은 중요하다. 어, 가주어다. That절이 진주어죠. 너가 do not stare, 응시하지 마세요. 직접적으로 태양을. 그러면서 심지어 어떤 때에도, 자, 그것이 sun, 여기서는 sun이겠죠? 부분적으로 is blocked, 가려질지라도 뭐에 의해서? 달에 의해서 그것의 광선은, 여기서에도 그것도 sun이죠. 그것의 광선은 여전히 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를? 영원한, 영구적인 데미지를요. 어디에? 너의 시력에. 어떤 사실이 있답니다. That 너는 안전하게 응시할 수 없어요. 뭐를? 태양을. 뭐 없이? Without putting on safety glasses first. 보호 안경을 쓰는 것 없이는 안전하게 응시할 수 없습니다. 라는 사실이 있다. So intense. 너무 강렬해서. 어머, 도치. 뭐가 주어가 그 태양의 에너지가 너무 강렬해서 that 그 결과, 자, 그것은 그 태양 에너지는 어, 구멍을 이제 불태워서 만든다로 쓰였어요. 어디에? 너의 망막에. 그래서 원래는 so 형부 너무 형용사 부사해서 that 그 결과 어쩌고 저쩌고다 이런 문장이었는데 너무 강렬하다 이거를 도치를 하면서 intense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지 어떤 때 할 수 있는 시간, 네가 보안경을 벗을 수 있는 뭐 동안? Eclipse 개기일식 동안. 여기까지가 거대한 주어요. 는 단지 어느 때입니다. 태양이 완전히 달에 의해서 가려졌을 때만.
그래서 time 뒤에 또 다시 you can remove 주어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 사이에 뭔가 뭔가 생략됐는데 라는 냄새를 맡을 수 있겠지? 근데 뒷문장이 완전하고 여기는 뭐 굳이 적는다면 when, that 이렇게 관계부사가 생략됐다는 걸 알 수 있고 뒷문장은 삼형식으로 완전합니다. So 그렇다면 왜 햇빛은 그렇게 위험할까? 언제? 자, 그것이 sunlight 아 인간의 눈에 들어가면 렌즈는 초점을 맞춥니다. 그것을 자, 어디로? 망막 위에요. Onto 망막 위에요. 근데 그 망막이 뭐냐면 위치하고 있대요. 어디에? 눈의 뒤쪽에. 그래서 우리의 망막은 허락합니다. 자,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오형식 문장이죠. 볼 수 있도록. 뭐에 의해서? Sensing the presence of light. 빛의 존재를 감지함으로써, 자, 그리고 전달함으로써 뭐를? 정보를. 뭐에 대한? 그것에 대한 정보를 어디로? 뇌로. 전명구가 아주 아주 많았죠. 그리고 여기 transmitting 앞에 and 항상 이렇게 등위 접속사가 일 때는 뭐랑 짝지셈? 을 고려를 꼭 잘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앞에 보면은 by sensing and by transmitting이죠. 그래서 여기는 사실 by가 생략되어 있었다. 그래서 이 transmitting을 어 동사자리인가? transmit인가? 이렇게 해서도 안 되고 to see랑 짝지인가? 해가지고 to transmit 이런 식으로 하면은 틀리는 어법 문제겠죠. 그래서 과정은 similar to 비슷합니다. 위치시키는 것과요. 것 magnifying 확대시키는 유리니까 돋보기. 어디에? 태양에. 자, 여기도 그냥 비슷하다까지 이 형식으로 끝났는데 뭐랑 비슷하냐로 하니까 어디까 이건 to는 to 부정사 to가 아니고 전치사 to니까 여기도 place 하면 안 됩니다. 자, 빛은 would become concentrated 집중될 수 있습니다. 어디에?
하나의 작은 지점에, 이 그림처럼 이렇게 이렇게 한 지점에 집중될 수 있다. 그래서 그것은, 이 집중된 빛은 심지어 태울 수 있다. 뭐를? 종이를. 너의 눈의 렌즈, 눈의 렌즈니까 수정체겠죠. 수정체도 will produce, 생산할 겁니다. 비슷한 효과를요. 비슷한 효과를 만들어낼 겁니다. 언제? 네가 볼 때 직접 뭐, 뭐를? 태양을. 이렇게 해서 내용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십육 과는 전부 특수 구문이니까 영작 서술형 문제를 조금 예상해 본다면 이런 식으로 도치, 요 지문에서는 도치가 일어났고 다른 데에서는 뭐 강조, 생략 뭐 이런 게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그런 문장이 있으면 꼭 유심해서 보고, 십육 강은 앞에 워크북처럼 이제 그 부교재 앞에 보면은 개념 설명하는 쪽도 있잖아요. 거기도 꼭 유심하게 챙겨서 봐주길 바랍니다.